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부터 생활하게 될 곳은 킹스머스란 곳입니다. 챌린지를 선택하면 들어올 수 있는 맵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휴양지라고 하는데 사실 처음 본 곳이라서 어떤지 궁금해요. 확실히 챌린지라 그런지 무기나 이런 거는 파밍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집에서 파밍할 수 있는 물건들은 간단히 파밍해서 나가서 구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주변 집들을 둘러볼게요. 좀비들은 주변에는 많이 없어 보이네요. 저희 앞집으로 가보려고요. 집안에 좀비가 있네요. 문이 안 열리네요. 창문을 통해 들어가야겠어요. 바로 좀비를 제압하겠습니다. 밀어주고요. 머리를 밟아줍니다. 정확히 머리가 아닌가 봐요. 좀비가 TV 소리에 어그로가 끌릴 수 있어서 바로 꺼줍니다. 가방이 없어서 쓰레기 봉투를 이용해서 가방 대신 쓰고요. 후라이팬이 있어서 이거를 당장은 무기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물병이 없기 때문에 주전자를 물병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물을 담아갑니다. 빠르게 파밍을 해주고요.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여기 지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비슷한 집들이 주변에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파밍해 볼게요. 큰 기대는 없지만 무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는 걸 보고 좀비들이 따라와서 밀치고 머리를 밟아줍니다. 다시 밀치고 좀비 밟아주고, 여러 마리가 있을 때는 밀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정확히 머리를 밟아주면 바로 죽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머리를 바로 밟지 않아서 피만 조금 달았어요. 밀치고 밀쳐주고 이렇게 같이 누워있으면 또 편해요. 안에 좀비가 있을 수 있어서 웅크리고 진입합니다. 파밍을 알뜰살뜰 해주고요. 혹시 몰라서 밀대도 get합니다. 집에는 파밍할 물건이 별로 없어서 여기는 떠나줍니다. 무기가 없기 때문에 후라이팬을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으려고 해요. 희망을 가지고 근처 집을 파밍해 봅니다. 문이 안 열려서 창문으로 들어갈게요. 집에 들어간 사이에 좀비가 왔어요. 좀비를 또 처리해줍니다. 머리를 밟아주고 긴장하지 말고 밀어주고 머리를 밟아줍니다. 먹을 거 말고는 파밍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챙겨줍니다.
근처에 좀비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요. 저 아래쪽에 좀 많네요. 후라이팬 가지고 싸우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싸움은 되도록 초반에 피하려고요. 그렇게 말하곤 뚝배기를 깨줍니다. 숲속으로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숲속으로 가줍니다. 좀비가 많아서요. 이렇게 가다 보니까 철조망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넘을 수 없는 철조망인데 저 철조망 안쪽에는 뭔가 건물들이 보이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걸어가는 와중에도 좀비가 나타나서 처리해줍니다. 진짜 안 밀리네 이거. 말라가지고 왜 이렇게 안 밀려? 아, 크롭티를 포기할 수 없지만 또 물리는 건 싫어가지고 자켓을 입어줬어요. 제 집 옆에는 뭐가 잔뜩 많아 보여요. 철조망 따라서 쭉 내려가 볼게요. 좀비들도 보이고, 무슨 훈련장인가 싶기도 하네요. 끝까지 왔는데 여기 이쪽으로는 이동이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가야 하나 지도로 확인해 보는데 일단은 이 강을 따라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쭉 내려가 줍니다. 쭉쭉쭉 쭉쭉쭉. 어딘지 모르겠어서 지도도 한번 확인해 주고요. 길이 보이네요. 아래쪽에 샛길이 있어서 내려가 봅니다. 쭉 내려와 보니까 저기 벤치도 보이네요. 완전히 숲은 아닌가 봐요. 쭉 내려와 보니까 분위기가 약간 공원 같은데요? 죽은 시체 파밍 좀 해보겠습니다. 시체에 더블백이 있어요. 우와, 스봉아 고마웠다. 잘 가라. 스봉을 바닥에 내려주고요. 여기에 있는 물건을 담아줍니다. 좀비가 없는 방향으로 내려가주고 있어요. 가다 보면 좀비 어그로가 조금씩은 끌리더라고요. 밀쳐주고 밟아주고 다시 밀쳐주고 밟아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후라이팬은 거의 쓸 일이 없네요. 한 마리씩 오면은 상대하긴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아우, 이게 방향이 안 맞으면은 바로 밟히지가 않고 저렇게 좀비가 일어나지더라고요. 다시 쭉 내려가 줄게요. 지도를 확인했는데 밑에 도로가 보여요.
다리가 보이네요. 다리 건너편에 뭐가 있을지 궁금해요. 좀비가 맞아주네요. 예잉! 지금은 좀비가 보이지 않아서 가던 길로 계속 가볼게요. 좀비가 마중 나왔어요. 밀치고 밀치고 넘어진 애 밟아주고 다시 밟아줍니다. 위험할 땐 좀 빼줘야 돼요. 뒤로 빼주고 다시 밟고 이렇게 세 마리가 클리어 됐습니다. 오, 불탄 차. 오, 이거는, 오, 여기 공장 같은데 뭐가 많아 보여요. 제발 노다지 이길. 뭐가 있을까 두근두근. 콘크리트. 아유, 뭐야? 빈 상자네. 아, 확실히 약간 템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도 다 둘러봐야겠죠? 와, 아무리 챌린지라고 해도 무기가 이렇게 안 나와서 되겠냐. 아, 그래도 저기에도 박스가 있으니까 다 뒤져볼게요. 그 공장 안에서 곡괭이를 발견한 뒤에 공장 근처에 있는 집으로 왔어요. 파밍하고요. 여기서 일단 쉬어야겠어요. 2층에 좀비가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문을 열자마자 스윙! 좀비가 문 앞에 있을 수 있어서 스윙을 먼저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모자도 다시 써주고요. 잠을 잡니다. 하루 만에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씻고 슬퍼할 시간도 없이 나가야겠어요. 근처에 주유소가 있어서 여기 주변을 정리해줍니다. 챌린지긴 하지만 좀비가 그렇게 많은 수준은 아니에요. 곡괭이가 있어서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제가 스탯을 찍을 때 행운을 넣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무기류들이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저 앞에 택시 괜찮아 보이는데? 아, 근데 뒤에 좀비가 많네? 곡괭이가 있어서 얼마나 좋게요. 자, 이렇게 좀비를 정리해줍니다. 무기만 제대로 된 거 있어도 좀비 정리하는 게 쉬워요. 차 상태를 확인해줍니다. 아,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기름이 없어 보여요. 트렁크에 기름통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기름통은 없네요. 혹시 저 좀비들이 올까봐 슬금슬금 갑니다. 주유소로 와서 물건들을 또 파밍해줍니다. 주유소엔 약도 있고 담배도 있죠. 밑에 차들이 보이는데요. 기름통을 찾거나 기름이 든 차를 찾아야 해요. 거기에 있던 좀비들을 빠르게 정리해줍니다.
차들 상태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안 되는 것 같아요. 근처 좀비들을 또 정리합니다. 아유, 그냥 잘 지내. 오, 이 차는 들어가졌어요. 와, 세상에. 차키도 있네? 대박. 이 차도 기름은 없는 것 같으니까 기름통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트렁크를 한번 보고요. 오, 도끼다. 와, 해몬스탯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주변 좀비들이 와서 정리합니다. 오, 한방컷! 시원하다. 기름통을 찾아라. 와, 기름통! 재빠르게 주유소로 와서 기름을 담아줍니다. 오예, 나 이제 차 생겼어. 나 차 있는 여자야. 뚜벅이 생활이요. 안녕. 기름을 넣어주고요. 아, 너무 신난다. 기대돼요. 지도로 여기가 어디쯤인지 확인해 볼 거예요. 집에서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집 옆에 저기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일단 집 표시는 해주고요. 나의 고향. 아, 좀비 녀석. 내려, 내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야 되는데 진짜. 이런 거 진짜 내릴 때 엄청 조심해야 되는데. 죽어. 나의 드라이브를 방해할 생각이었냐, 이 녀석아. 시동 온. 와, 차 생겼다. 와, 나 이제 뚜벅이 생활 정리하는 거야. 자, 이제 기름 없으니까 빠르게 주유소로 고고. 누나 차 널 데리러 가. 예. 내 소중한 첫 차니까 조심조심 몰자. 조심조심. 그거 조심하세요. 그거 기스나면 안 돼요. 자, 이제 기름 좀 넣어볼까? 주변에 좀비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기름을 넣어봅시다. 오, 신난다. 차가 커서 그런지 기름이 많이 들어가요. 기름통에도 기름을 담아줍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서요. 아, 진짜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기름도 가득 채웠고 이제 어디 갈까요? 아, 여기 주유소 어딘지 체크해놔야겠다. 제가 있는 곳에 이곳이 바로 주유소죠.
자, 이제 떠나볼까? 킹스머스에서 이렇게 첫 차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맵이 넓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킹스머스에서 무슨 일이 있을지 확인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다음에 다시 봐요. 초바.